네, 선제 트레이더가 우승자가 되셨습니다. 1위는 선제 트레이더가 수상이 됐습니다. 선제 트레이더가 우승자가 되셨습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
인탑스 긍정적으로 보면 5만원대 목표가 보이네요. 일단 한번 진짜 그게 맞는지 좀 살펴볼게요. 36,000원 지지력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우선 지지력 자리 두 자리 볼게요. 33,000원 눈에 띄는 거 우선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49,000원, 5만원 저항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고, 힘이 없거나 약하면 42,000원부터 좀 신경 써야 될 구간이라는 이야기고, 그러니까 고점 전, 그 다음 고점 돌파 이후 두 자리들 목표로 잡으라는 이야기고요. 제가 볼 때는 물량을 줄일 생각 있으시다 그러면 이 구간 못 지키면 좀 줄이시고 다시 재진입 괜찮으시고요. 그리고 신경 안 쓰시고 그냥 들고 싸워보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지지력 두 자리니까 못 지키면 익절을 할 건지 아니면 위에서 익절한 애들 재매수를 할 건지 고민하시는 되는 구간이라고 보시고, 전 최대치 이만큼 보고요. 그 다음에 핵심 구간은 이걸로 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그냥 지금 들어왔다고 생각하시고 물량 줄일 생각 있으시면 약간 밀렸을 때 46,000원, 33,000원 자리에서 대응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차라리 물량을 줄일 목표 42,000원, 49,000원 이렇게 보고 끌고 가시죠. 이거는 왜 이렇게 크게 두 자리 보냐면요, 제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게, 얘네들이 갭으로 출발해서 갭 상승이나 갭 하락으로 움직였을 때 주력으로 봐야 될 자리와 그 다음에 그냥 갔을 때 자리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. 물론 갭이 너무 발생돼서 우상향 계속 연속적으로 나타낸다 그러면 장중에 힘들이 있어가지고 자리를 더 열 수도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물량을 털어버리면 그 다음에 익절을 못했을 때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더 보는 그림보다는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자리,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최대치 볼 수 있는 자리, 나머지는 자유롭게. 그래서 이런 게 좋죠. 아래에서 잡아놓으면 익절을 잡던 물량을 줄이고 다시 더 좋은 자리에서 또 대기를 하든 다른 종목을 보든 굉장히 자유롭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출발하기 전에 좋아. 질문 주신 것 중에서 한 두 종목은 저도 관심 있게 갖고 놀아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인탑스 이외에도 심플하게 삼각수렴을 뚫었으니까 약간 되돌리면서 계속 가든 끌고 가든지 뭐 둘 중 하나 그림이니까 보겠다는 거죠. 근데 저는 익절을 잡아가면서 하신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뭐 물린 종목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더 갈 줄 알았는데 애들이 3만원짜리 12만원에 4배를 끌만한 종목이었어. 근데 얘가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갑자기 훅 밀려. 세력들이 한 10만원까지 빼버려. 그 다음에 40만원 가서 끝내버릴 수도 있거든요. 어차피 4배 장사를 목표로 뒀어. 근데 뭔가 쫓아오는 건 너무 돈이 많이 들어. 4만원짜리 12만원까지 끌고 간 게 장난 아니겠죠. 이거는 진짜 모든 애들이 수급으로 들어와 줘야 되는데 내가 끌고 가지 않으면 뒤지겠어. 그냥 털어주고 수익을 좀 보류하고 떨어진 놈들 10만원에서 4배수로 다시 끌고 간 게 돈도 적게 들고 리스크도. 그래서 그런 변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.
얘도 단기 지지력도 너무 좋고 추세가 있기 때문에 보자마자 그냥 얘가 나쁘지 않아 보이죠. 근데 문제는 얘네들 저항받고 매수 뚝 치고 뺐잖아요. 그 물량을 막 넣기 시작을 했어. 근데 얘가 싸우는데 여의치가 않아. 개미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. 그리고 그 개미들이 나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. 그럼 고가 전에서 털고 이 부족한 수익 물량을 아래쪽에서 다시, 그건 이제 계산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무조건 신규로 할 때도 아래쪽에서 싸울 때 얘를 진짜 목표가를 볼 건지 아니면 그냥 아우 약수익하고 터는 게 마음 편하겠다, 그걸 다시 판단하는 거거든요. 근데 저한테 질문할 때 보통 저희가 그냥 가능성 높은 거 배팅을 하고 끝내버리잖아요. 그러다가 보면 10개 중에 2개, 정말 재수없으면 서너 개까지도 그림이 틀어져 버릴 때가 있거든요. 근데 물론 걔네들 다시 눌리면 또 보합 매매가 되는 그림이 나오긴 하죠. 근데 여튼 지금 장도 그렇고 약간 그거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세요. 저는 설렁설렁 대략적으로 보고 롱포로 보고 단타 병행하고 그다음에 욕심 별로 안 내고 볼 때 7, 80% 이상 갔다. 다음날 내가 또 주의 깊게 안 볼 수 있겠다. 그럼 막 정리 들어가는 습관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제 기준에 좀 말씀 많이 드리죠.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아까 그 전에 봤던 좀 더 괜찮다는 종목, 걔네들은 뭐 저가에 되돌리니까 그냥 봐도 돼요. 근데 얘도 똑같죠. 추세를 올려놓고 추세 그림 만들어 놓고 빠졌으니까 괜찮단 말이야. 그리고 기껏 봐봤자 우리가 중간 정도 보는 거니까. 근데 만약에 얘네들이 상황이 안 좋다 그러면 얘는 고점을 찍고 고점 근처까지 물량 한번 털고 보합 들거나 흘러내릴 수도 있다는 걸 감안해야 되니까 펀더멘탈을 체크를 다시 한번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네들 이런 종목은 제가 손댈 때 지지력 아니곤 손 안 댈 거예요 아마. 뭐 비율로 하더라도 뭐 5개 들어간다, 예를 들어서 퍼센티지로 5개 들어간다 그러면 2개 3개예요. 2개 3개. 아니면 하나, 2개 분할, 그 다음에 상황 본다. 그 많은 물량을 들어가서 먹진 않죠, 이런 그림은. 그래서 지금 잡고 있는 자리가 괜찮으시다는 거야. 그래서 뭐 보더라도 익절 구간을 설명드리면서 확인하는 거예요.